우리 인류는 항상 놀라운 발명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발명 뒤에는 수많은 실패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은 과학자, 공학자들이 있었죠. 그들 덕분에 불가능하다고 믿었던 일들이 이젠 가능해졌습니다. 그동안 인류가 남긴 발명의 역사를 보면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어둠으로 가득할 때 빛을 밝히는 방법을 알아냈고 아주 멀리 떨어진 가족에게 목소리를 보내는 방법을 찾아냈죠. 이 발명의 역사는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고 그 중심에는 항상 우주의 공통 법칙인 과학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우주의 공통 법칙인 과학을 외계인이 사용했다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지구와는 전혀 다른 환경과 문화 속에서 과학은 어떤 방식으로 사용되었을까요? 같은 과학 법칙을 사용했더라도 우리와 전혀 다른 역사를 남기며 전혀 다른 발명을 하지 않았을까요? 긱블의 첫 번째 키트 시리즈 외계기술 사용 설명서는 이러한 단순한 상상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우리 지구에서는 너무 뻔한 과학 법칙일지라도 외계인들에겐 그것이 아주 특별한 발견일 수 있다는 상상이죠. 일반적인 상식으론 만들지 않는 물건, 지구에선 볼 수 없는 물건, 긱블의 이 작은 상상이 여러분께서 과학공학을 만나는 하나의 좋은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긱블의 키트는 단순한 양산품이 아닙니다. 긱블의 키트는 모두 긱블에서 직접 제조하죠. 키트 한 개당 최소 칠백이십이 분, 최대 삼천삼십오 분의 시간을 들여 쓰리디 프린터로 뽑아냅니다. 긱블 팩토리는 정해진 물량이 완성되면 다음 키트의 생산으로 넘어갑니다. 즉, 한 번 마감된 키트는 다시 판매할 수 없습니다. 매번 새로운 키트를 제작하기 위해 선택한 방법이니 너그러운 이해 부탁드립니다. 음, 혹시나 이번 기회를 놓치셨더라도 걱정 마세요. 계속 새로운 키트가 나오니까요.